자, 그 다음에 반괄호 이 번입니다. 그리고 부족한 사람 선택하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 서로 생각과 뜻이 혹은 재능이 다른 사람을 선택해서 제자공동체를 만드신다. 그래서 교회는 서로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이 모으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서로 다른 사람 모으셨던 것처럼 예수님은 서울 산정현교회 사람을 모으실 때 서로 다른 사람들을 모으시고, 그리고 서로 다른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 사람들에게 서로 다른 은사를 주시고, 그러니까 외형적으로는 점점 더 많이 달라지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그들에게 사랑을 불어주는 겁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해주는 겁니다. 성령님이 그렇게 감동시켜 주시는 겁니다. 이 서로 다르다고 하는 것은 서로 달라야 오히려 더 건강하고 튼튼한 교회가 되고, 서로 달라야 더 능률, 능력 있는, 능률적인 교회를 이룰 수 있게 됩니다. 사람의 몸도 서로 다른 기관이 있어야 건강해지죠. 그죠? 심장은 두 개인데 간이 없거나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모든 서로 다른 기관이 골고루 다 있어야 몸이 건강하게 되고, 그리고 그 서로 다른 기관이 있어야 일도 잘하게 되고, 손도 있고 발도 있어야 일을 잘하는 것이지, 손만, 손의 역할만 하는 것이 네 개 있고 발은 없고 그러면 오히려 일을 더 잘 못한단 말이죠. 그래서 건강과 능력에 서로 다른 사람들의 존재와 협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나와 다른 성도가 있으면 가치관이 다르거나 심지어 신앙관이 다르거나 신앙 자체가 왜곡되면 안 됩니다. 이단이나 이런 사람은 안 되지만 하나님을 믿는데 중요성을 다르게 생각한다든가 신앙관에 있어서 조금 다른 모습이 있으면은 그런 사람들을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 있는 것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축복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늘 서로 위해서 기도해주고 포용해주고 주님의 하나된 몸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자, 토의 문제를 좀 보겠습니다. 일 번. 나는 산기도나 철야기도를 드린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산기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철야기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그러면 그 기억을 되새겨 보시면서 어떤 상황에서 그런 기도를 드렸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평범할 때 그냥 막 드리는 사람도 있으나 보통은 특별한 일이 있으면 드리거나 거기서 이제 아니면 거기서 은혜를 많이 받아서 정기적으로 드린 사람도 있겠죠, 그죠? 그러면 처음에 드린 적이 있는지, 어떤 상황에서 그런 기도를 드렸었는지, 그래서 그때 그렇게 기도해서, 지금 산기도와 철야기도만 의미하는 겁니다. 두 개 따로 해도 좋습니다. 철야를 안 했어도 산에 가서 기도하는 것, 아니면 산이 아니어도 철야기도하는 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떤 상황에서 그런 기도를 드렸는지, 또 어떻게 거기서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앞으로도 그런 기도를 드리고 싶은지, 아마 잘은 몰라도 이러시지 않을까 싶어요. 옛날에는 했었는데 요새는 별로 안 합니다. 요새 교회 분위기가 좀 그런 것 같죠? 기독교의 분위기가 좀 그렇게 변한 것 같아요. 이전 사람들은 많이 했는데 지금, 지금 계시는 분들도 전에는, 여긴 지금 젊은 분들이 많으니까 이전에는 우리가 어른들을 따라서 많이 갔었는데 지금은 안 간다든가 뭐 이런 것도 좀 있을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질문 해본 거예요. 앞으로도, 앞으로 그런 기도를 좀 드리고 싶습니까? 이 복잡한 사회에서 쉽지 않으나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것이 굉장히 유익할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다음에 한번 기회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 번입니다. 지금 나에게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산기도, 철야기도를 하신 만큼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었는데 나에게 그런 기도 제목이 있느냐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만일 내가 나는 뭐 별 기도 제목이 없다고 생각이 된다면은 거꾸로 내가 기도 제목이 있는데도 생각하지 못한 것이 있지는 않은지 한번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이게 내가 무심해서 지나간 것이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기도 제목이 나인데 사실은 있었구나 하는 것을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런 기도 제목을 생각해 보신 후에 우리가 이제 토의할 때 원래 기도 시간을 가집니다만 나중에 기도 시간을 가질 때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혼자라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우리는 교회 직분자를 선출하거나 혹은 청빙할 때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습니까? 목사 청빙이나 장로, 안수집사, 권사 등 항존직분자 임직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도대체 그런 직분자들이 교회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중요할까요? 이거는 그 성경에 나오는 진리라기보다 목회를 하시거나 교회를 섬겼던 분들이 이제 많이 하시는 말씀인데, 그러니까 백 퍼센트 진리는 아니에요. 그냥 많은 사람들이 경험한 것을 어, 소개해드리는데 그것도 뭐 정확한 숫자는 아니고 그 사람이 느낀 걸 얘기하는 거죠. 근데 실제로 그런 비슷한 사건은 많이 일어나요. 우리 교회는 이제 교인 숫자가 많지 않습니다만은 교인 숫자가 많은 교회일 경우에 이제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목회를 많이 하시고 교회 사건을 이렇게 보신 분이 하는 말이 교인 삼백 명이 장로 한 사람을 못 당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교회의 영향력은, 교회에 끼치는 영향력은 교인 삼백 명의 숫자보다도 장로 한 사람의 영향력이 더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실제로 많은 교회가 그렇습니다. 장로 한 사람의 그 아주 모범적인 모습을 통해서 교회가 굉장히 잘 변화되고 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 거꾸로 된 어떤 분이 있으면은 교회가 끝없이 추락하거나 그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확한 숫자는 아니지만 그, 그만큼 대단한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얼마나 진지하게 선출해야 되는지 하는 것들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건 제가 그냥 많이, 많이 흔히들 하는 얘기 중에서 하나를 예를 들은 것이고, 목사도 마찬가지죠. 안수집사, 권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런 모습들을 더러 느끼셨을 겁니다. 그냥 한 사람도, 그것도 이제 이게 항존직분자가 아닌 경우는 조금 달라요. 확실히 영향력이 좀 달라요. 항존직분자 한 사람이 장로님이 아니어도 권사님이나 안수집사님도 한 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선한 영향이 엄청나게 미쳐지기도 하고 거꾸로 비극적인 일이 얼마든지 일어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해보고 그런 때는 얼마나 열심히 기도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항존 직분자라면 내가 정말 중요한 직분자답게 교회를 섬기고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 항존 직분자의 신앙생활하는 모습 하나하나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굉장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교회 전체 분위기나 이런데. 우리가 지난번 재직, 재직구역청 헌신예배 때도 이 말, 이런 말씀 잠깐 나눴습니다만은 일반적인 재직보다도 항존 직분자는 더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 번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위기 속에서 고난을 각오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뭘 보면 알 수 있죠? 뭘 보면은 예수님이 지금 기도할 때 고난을 각오하는 기도를 드린 겁니까? 제자 선택. 내가 저, 저런 사람들에서 제자를 뽑아가지고 앞으로 사역을 해야 된다는 것도 고난 각오고, 가장 직접적인 고난 각오는 누구를 뽑는 거죠? 가룟 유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고난을 각오하고 위기 속에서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를 해치려고 하는 위기 속에서 고난을 각오하고 기도를 드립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와 이, 요 모습에서는 좀 비슷합니다. 겟세마네 동산도, 공산, 겟세마네 기도도 고난을 각오하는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가 끝난 후에 예수님이 담대하게 체포돼서 가시잖아요. 그러면 나도 하나님 나라에서 고난을 각오하는 기도를 드린 적이 있는가? 내가 이게 고난의 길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같아서 가려고 마음 먹고 하나님, 하나님 뜻이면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시오. 뭐 이런 유형의 기도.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것을 이루어달라는 기도도 중요하지만 그건 나쁜 거 아닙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고난 일에도 당하겠습니다. 아니면 고난을 이겨내고 내가 한번 하나님을 하나님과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섬기겠습니다라는 그런 각오를 한 기도, 그런 각오의 기도를 드린 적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런 걸 이렇게 토의하면 참 좋겠는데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가 우리를 몹시 불편하게 만듭니다. 자, 오 번입니다. 혼자라도 좀 쭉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한 직분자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다 부족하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기대하는 거에 그래도 어느 정도 맞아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도 있지만 그게 잘 안 맞아가지고 고통을 주는 사람들 있을 수 있죠. 그죠? 이건 직분자의 의미입니다. 직분자가 있다고 생각되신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내가 그 부족한 직분자에 대해서 평소에 예를 들면 속으로 짜증내고 그랬었다면은 정말 하나님 원하신 뜻은 무엇일까? 하나님은 왜 내 눈에는 그렇게 부족해 보이는 사람을 직분자로 세우셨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고 우리의 모습을 어, 바로 잡아보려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육 번입니다. 우리 교회에 나와 신앙관이 다른 사람이 있습니까? 위에는 직분자고 그냥 일반 성도 중에 신앙관이 제가 다르다 그랬는데 그 신앙관의 모습 중에 그 성도로서 사회를, 사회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까지 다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제가 신앙관이라고만 썼지만 사실은 그 세리와 시몬은 열심당원과 세리잖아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사회적인 가치관이나 이런 것이 많이 다른 사람이에요. 교회 보면은 뭐 지금은 어 사실은 한국 교회 지금 세상을 보는 눈이 아니, 나라 자체가 굉장히 많이 양극화돼 있고 성도들도 많이 이렇게 양극화돼 있잖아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신앙관이 다른 사람도 볼 수 있고 국가관이나 뭐 사회, 경제, 정치관 이런 것들도 이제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될신대로 그런 얘기를 하지 않고 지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불편한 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는 제가 신앙관만 직접 썼는데, 자, 그런 다른 사람이 있으면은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성령님이 부르셔서 한 교회를 이루실 때 왜 그런 사람을 나와 한 교회로 부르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다른 사람들을 모아놓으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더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는 길을 찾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피택자분들 요새 같이 교육을 받으시는데 직접 대화를 하지 못해서 그 글로 이렇게 써서 하니까 긍정적인 얘기만 주로 쓰시죠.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 그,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한 번쯤은 뭐 같은 피택자가 아니더라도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나와 생각이 좀 많이 다른 사람, 교회관도 많이 다른 사람, 이런 사람들 하나님이 왜 한 교회로 부르셨을까? 그 일상적으로 그냥 상식적으로 굉장히 쉬운 거는요, 서로 다른 사람이 모여서 계속 얘기를 하고 의견을, 다른 의견을 가지고 의논을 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른 길을 찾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라는 걸 굉장히 기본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생각 가진 사람만 모여가지고 계속 그 한 가지 생각으로 하면은 오히려 잘못된 길로 거침없이 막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의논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서 좋은 교회를 이뤄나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교회가 된다는 거거든요. 어쨌든 여러 가지를 우리 성도님께서 생각해 보시고 어, 좋은 교회를 이루는데 큰 유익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